아, 야, 이건 한약, 완전 한약이네.
네, 그러네요. 진안의 당귀. 곤드레 돌솥밥, 굴 돌솥밥 좋겠다.
아, 이거 좀 오래 걸리죠? 밥하는데.
아니요, 밥은 빨리 돼요.
빨리 됨.
예.
그래도 뭔가 오래된 거 얘기를 해야지 다음 거 우리가 얘기할 게 있는데.
아, 그러면은 저기 <laughs> 뭐 무국을 드셔도 되고요. 예.
아, 도토리 묵. 예, 도토리 묵. 아,
도토리 묵 무침 하시려고?
예, 그거에다
나는 근데 도토리 묵은 그대로 도토리 묵이 그대로 나오고 뭘 찍어 먹는다든지 이러는 거 좋은데 이렇게 무친 거는 저 도토리의 그 맛이 없어져.
무침이네. 와, 참 이렇게 까다로운 분들 오면은. <laughs> 사장님, 도토리 묵을 무침으로 하지 말고 덩어리채 주세요.
그냥.
맛이 어떠시려나 찍어도.
예, 예, 그렇게.
난 몰라, 맛없으면 저기 고 선생님이 그렇게 시켰으니까 뭐. 야, 이 탄력 반네. 네. 와, 이 속초 도토리는 이렇게 찰진가? 이
맛있다.
도토리 처음에 쓸 줄을 몰라가지고 막 그때는 이제 파는 건 안 하고 손님들 한 번씩 드리는 거 이제 막 수저로 퍼먹게 했었어요.
그 수저로 퍼먹는 거 너무 맛있어. 따뜻할 때. <laughs> 따뜻할 때 수저로 퍼먹은 거 굉장히 맛있어. 도토리묵이라는 1, 2부작 특집극을 찍으러 구례를 갔어요. 학교 선생님이었는데 아들이 있고 아버지가 재혼을 하니까 그 아들이 집을 나가버려. 그 아들이 도토리묵을 그렇게 좋아했대요. 그 아들을 위해서 저 도토리를 항상 준비하고 있어. 언제 이제 집에 오기만 하면 주려고. 근데 안 와. 어느 날 바람결에 결혼도 하고 식당을 하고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도토리묵을 써가지고 거기다 두고 와요. 그러면서 언젠가 꼭 한번 내 손으로 한 거 먹이고 싶었다고. 그러면서 이 도토리묵을 보면 생각이 나고.
참 이게,
그 얘기하는데 왜 울컥하지?
난 그 고 선생님 그 엄마였었어요? 아.
이것만 보면 그 생각이.
그게 멜로네. 그게 멜로네. 하셨네.
<laughs> 그것도 멜로야. 그것도 멜로야.